어, 이쁘다. 마과. 짜오 마크사시당. 어, 입어봐.
한국 다녀오고 첫 수업입니다. 짐도 그렇게 많았다면서 두 아이들 옷은 또 언제 사왔다죠? 어쩌다 보니 디자인은 다른데 둘 다 블랙이에요.
입으세요.
재미로 요런 장난감도 하나씩 사줬어요. 어머나, 둘 다 너무 예쁜 거 있죠? 노이는 대학 진학을 앞두고 있고 누기는 취업을 앞두고 있답니다. 애들에게 그닥 쓸만한 옷이 없는 것 같아서 한국에 가면 자꾸 마음이 쓰이더라고요. 애들이 이뻐서 그런가 옷 선물하는 보람이 있다는요. 수업 마치고 나가는데 비가 와요. 웬만한 비엔 그냥 우산 없이 다니는 게 더 편한 강변 아이들.
우산 빌려줄까? 우산, 칸홈. 어, 오빠냐? 키로 렌, 렌. <laughs> 렌.
그냥 가겠다고 해맑게 빗속으로 걸어 들어갑니다.
아, 목요일 날 봐.
어제부턴 정신이 좀 들긴 했습니다만 강변 아이들 진학과 취업 준비 때문에 분주하네요. 집 공사는 누기 아버지가 잘해주고 계시니 일단 대각만 둘러보고 필요한 것만 다시 부탁드려요. 오늘은 배수구 위치 변경과 수납 테이블 상판에 타일 까는 것에 대해 상의합니다. 그때그때 비가 오면 안에서 일하고 비가 안 오면 바깥에서 일한다고 하시네요. 일머리가 남다르심요. 대부분 알아서 묵묵히 잘하시는 스타일이라 제 마음이 편하답니다.
아, 다.
집에 와서도 바쁜 척하고 안 놀아줬더니 이것들이 불러도 쳐다도 안 봐요. 계속 부르니 못 이기는 척 일어나다가 다시 그 자리에 눕는 거 보세요.
뭐냐, 짜증나. 어머나, 어머나, 정말네.
다음 날은 아침부터 온 가족이 외출이에요. 떠나기 전 누기 엄마 아빠에게 간단하게 일을 지시하고 가요. 노이가 대문 밖에서 기다리고 있네요. 지난번에 고친 초인종이 또 고장나서 깻잎이에게 연락을 하고 나서야 문이 열립니다. 노이를 뒷자리에 태우자 차가 곧 출발해요. 오늘이 노이 대학원서 접수일이거든요.
오늘도 무단횡단이 난무하네요.
또 무단횡단.
아직 시내 풍경에 익숙치 않은 강변 아이들이 저래도 되는 줄 알까봐 걱정이에요. 뒷자리에 나란히 앉은 노이와 깻잎이는 간만에 소풍 모드입니다. 노이가 고삼이다 보니 올해 들어선 그래도 대학 준비를 알아서 하고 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알아보지도 않고 무기력하게 시간만 보내고 있다는 걸 알고 깜짝 놀랐다죠. 몸이 불편한 엄마를 돕고자 의대에 가고 싶다던 전교 일 등 우등생이 가난과 정보의 부재로 의지가 꺾인 채 집 근처 삼 년제 학교나 갈까 한다는 말에 이, 삼 년제는 사 년제랑 달라서 나중에 승진 기회가 제한될 수도 있으니 집에서 멀어도 사 년제를 가야 한다고 설득했다죠. 그렇게 생각지도 못했는데 어쩌다 보니 한국어 전공을 선택하게 된 노이입니다. 어느 날 이웃이 된 저와의 인연을 통해 삶의 방향이 백팔십 도 바뀐 노이와 누기. 과연 그로 인해 아이들의 삶이 더 나아질지는 장담할 순 없지만 바쁜 일상 속에서도 힘들게 이어온 수업의 결과로 둘 다 한국어 관련된 길을 가게 돼서 감개무량해요. 뒤늦은 수소문과 상의 끝에 폰파나오에 있는 대학 한국어과에 지원하게 된 노이. 길을 설명해주면서 빠뚜사이까지 왔는데 노이가 시내 지리를 통 모르는 데다 교통체증이 심한 구간이라 걱정이에요. 후원금으로 오토바이를 사준다고 해도 아직 서툴기 그지없는 어린아이라 당장 어찌 다닐지. 통근 시간엔 어마어마하게 막히는 구간인데 여길 매일 지나다니며 통학할 수 있을까요? 절대 따로 사는 건 안 된다는 아버지의 넘치는 사랑 때문에 애가 너무 고생할 것 같은데 큰일이네요. 매일 비교적 저렴한 뚝뚝이로 왕복을 해도 송센 이상은 줘야 할 거고 소요 시간도 왕복 두세 시간은 걸릴 것 같고요. 하자면 못할 것도 없겠지만 매일 장거리를 통학하다 보면 사고 위험도 있고 너무 힘들죠. 일단은 원서 접수부터 하고 아버지를 설득해 학교 근처에서 자취하는 걸 고민해봐야 할 듯요. 어느새 학교 도착이에요. 노이가 가방끈을 너무 길게 하고 다녀서 볼 때마다 얘기해준다는 걸 깜빡했지 뭐예요.
이렇게 많이 줄여야 돼. 자, 안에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요즘은 너무 길게 매면 안 예쁜데 끈 조절 방법을 몰랐나 봐요.
매야 예뻐. 예쁘지, 이제? 그지?
이제 너무 그러면 조금만 내리면 돼, 여기를. 아니, 뭐, 뭐냐.
자, 이제 안으로 들어가 원서 접수는 어디서 하냐고 물어보아요. 이쪽이네요. 복사해와야 할 게 있어서 깻잎이가 대신 갑니다. 한 학기 학비가 얼마냐고 물어보니 사 년 과정은 학기당 삼란이라고 해요. 여러 학기 학비를 함께 낼 수 있는지도 물어봐요. 일 년치를 내면 살짝 할인해준다고 하네요. 삼 년 과정 학비가 사 년 과정보단 살짝 더 비싸네요. 진학 전부터 노이 학비를 내주고 싶어 하시는 후원자분이 계셔서 미리 한번 여쭤봅니다. 일단 상세 금액을 적어달라고 해요. 라오 아이들은 낮에 일하고 밤에 공부하는 야간반에 관심이 많은데 사 년제는 야간반이 없다고 해요. 나중에 수요가 많으면 야간 과정이 생길 수도 있다고 하니 일단 주간으로 등록하는 걸로 합니다. 그렇잖아도 걱정 많으신 노이 아버지, 딸내미가 야간에 공부하고 온다고 하면 더 걱정하실 듯요. 생전 처음 대학원서를 접수하려니 모르는 것도 생각 안 해본 것도 많아 쉽지가 않은 노이입니다. 그때 깻잎이가 다시 돌아와 복사실이 대체 어디냐고 묻네요. 밖에까지 나갔다 왔는데 복사실은 학교 안에 있다고 하네요. 앗, 그런데 라오스는 대학 건물 안에도 개가 돌아다니는군요. 그놈 참, 참말로 라오스스럽쥬? 깻잎이가 복사를 해오자 두 아이들이 함께 앉아 원서를 쓰기 시작합니다. 그런데 뭘 써야 하는지 잘 모르는 것도 은근 많아서 시간이 꽤 걸리네요. 상의하면서 빈칸을 채워가고 모두가 잘 모르는 건 접수처에 질문을 해가면서 해요.
한국어 원서라면 망설임 없이 설명해 줄 수 있을 것 같은데 라오어 원서인데도 헤매는 두 아이들을 보니 새삼 전에 이런 서류라곤 써본 적 없는 진짜 아가들이구나 싶어요. 저도 잘 모르는 일임에도 늘 정신을 바짝 차려야 하는 이모라는 운명을 지고 살다 보니 옆에서 최선을 다해 도울 수밖에요. 질문은 자꾸 생기는데 접수처의 직원들이 안 보여서 아이들이 찾으러 가기도 해요. 이제 얼추 다 된 듯요. 역시 우리 깻잎이가 언니라 서류를 한 번 더 꼼꼼히 챙겨봅니다. 점심시간 되기 전에 어여 접수해야 해요.
เฮ็ดไว้ไวเราไปกินข้าว
접수비는 팔만 킵입니다. 그런데 한 번 더 확인하니 세상에 아이들이 삼 년제 과정으로 잘못 썼네요. 라오인들이라지만 애들이다 보니 마지막까지 이런 중요한 실수를 합니다. 얼른 다시 사 년제 과정으로 정정을 부탁드려요. 하마터면 큰일 날 뻔이요. 미리 서류를 다 준비해 와도 원서 접수하는 일이 참 만만치가 않죠? 장장 삼십 분이 넘게 걸린 것 같아요. 그래도 이젠 뭔가 큰 일을 해결해버린 느낌이에요. 원서 쓰는 와중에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근처 미술학원 분들께 노이 사정을 말씀드렸더니 노이를 흔쾌히 받아주시겠대서 거기서 숙식하면서 학교를 다닐 수 있게 되었어요. 세상에 두드리면 열린다는 말이 괜히 있는 게 아닌 것 같네요. 이제 완고한 노이 아버지를 설득해야 할 텐데 아버지가 허락하지 않으실까봐 노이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닙니다. 시험날이라 아침 일찍 노이를 학교까지 데려다 주러 왔어요.
ได้บ่ อ่ะโอเคบ่
아버지랑은 이야기해봤냐고 물으니 아직 아버지가 안 오셔서 못 뵀답니다.
ตื่นเ ต้น เป็นหยัง ตื่นเต้น ฮะ
남달리 영특한 딸아이의 미래를 위하신다면 아버지가 당연히 허락을 해주셔야 할 텐데 말이죠.
어,
다행히 어머닌 너희들 미래이니 뜻대로 하라고 하셨다고.
아빠가 아직 안 와서 일단 합격하고 보자, 너희야.
다 잘 될 거라 믿지만 오래전 모쏘미 때처럼 저희 상식으론 상상도 못하는 결과가 있을 수 있기에 걱정이 되는 건 사실이에요. 정 상황이 여의치 않으면 다음 주 합격이 확정된 후 다시 말씀드리는 방법도 있고요. 행여라도 아버지가 반대하실까 시험을 치러 가는 노이 얼굴에 근심이 가득합니다. 다시 대학교 앞입니다. 방학 중인 비부도 데리고 나왔기에 저희는 노이가 시험 볼 동안 학원에서 기다리기로 했어요.
또 와이와이.
시험 과목을 제대로 공지받지 못해 준비를 제대로 못한 노이지만 전교 일 등의 위험이란 게 괜히 있는 게 아니므로 이모야는 절대 걱정을 안 한답니다.
수, 수. 아. 귀여운 거.
오늘 근처 예식장에 졸업식이 있는지 차가 많이 막히네요. 우리 깻잎이 졸업식도 노이 졸업식도 팔월에 있을 예정입니다.
스무디 맛있어요?
두 시간쯤 후 노이를 픽업해 왔어요.
만두국 맛있어요?
수고한 노이에게 만둣국과 딸기 스무디를 시켜주었습니다.
<laughs> 많이 먹어요.
이 아이에겐 길지 않은 인생에 지금까지 그닥 멋진 기회라는 것이 주어진 적이 없습니다. 아무리 노력해도 가난하고 고단한 삶에 갇혀 꿈을 꿀 수조차 없던 아이들. 따뜻한 분들의 도움으로 이제야 꿈을 꾸고 새로운 세상 앞에 서게 됐어요. 소녀의 세상을 향한 첫걸음이 무한한 성장의 시작이 될 것임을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เมื่อกี้นี่ 학비 감사합니다. 공부 열심히 열심히
<laughs> 공부 열심히 할게요.
할게요.
<laughs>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강변 아이들이 모두 함께하는 마지막 수업 시간이에요. 다음 주 누기가 떠나기 때문이에요. 그간의 노고에 대한 위안, 부담, 아쉬움, 기쁨, 희망, 보람 등등 이런저런 만감이 교차하는 그런 날이네요. 그런데
이모가 몇 개 적어봤어. 됐어? 이때 이모 키야 저번 거.
무엇보다 궁금했던 노이 아버지의 허락, 과연 어떻게 됐을까요?
아빠 이렇게
พอตอนแรกพ่อกะบ่ให้ไป ตอนแรกพ่อบ่ให้ ไปละ แม่ ก็เว้า นำ
결국 노이 어머니까지 설득한 끝에 노이의 진학과 독립을 아버지가 허락하셨다고 합니다.
โอเค ไปได้
대신 매주 주말에는 꼭 집에 오라고 하셨다고.
박수! 박수! 자, 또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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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